Three.
네, 안녕하세요. 문화 큐레이터 정혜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더우먼을 만나러 왔습니다. 원더우먼을 만나면 저도 힘이 세지고 용감해질 것 같아서 최경희 선생님 오늘 만나러 왔는데요. 사실 저희가 오늘 처음 만난 자리예요. 그래서 페이스북 친구로 오래 이렇게 계속 포스팅하시는 거 제가 즐겨보다가 용기를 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항상 사진으로 뵈면은 너무 당당하고 매력 있는 여성이시라서 만나 뵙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전시를 또 하게 되셔서 제가 용기를 내서 찾아왔습니다.
아, 네. 네.
선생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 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선생님이 항상 이 원더우먼을 주제로 그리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그냥 의미를 부여했어요.
네.
요즘 현대사회에서 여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제 제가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쉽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정말 어쩔 때는 울고 싶지만 겉으로는 용기를 내서 힘을 내자.
음, 네.
그렇게 아자 아자 <laughs> 하면서 지내는데 선생님의 그림 속의 원더우먼은 어, 그냥 아름다운 영화 속에서 남성이 볼 때의 우아하고 뭐 힘세고 원하는 이미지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자신의 욕망과 꿈을 향해서 다가가는 원더우먼인 것 같아서 저는 그 그림을 보면서 너무 웃기도 하고 혼자 너무 재미있거든요.
아자, 아자. 음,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전체 중에서 이 작품 두 개가 가장 딱 대표적으로 있어서 선생님 이 작품 한번 살짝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럴까요?
살짝 일어나서 이렇게 보면서 선생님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예.
네.
예.
어, 이, 어, 작년에 제가 이제, 어, 호리 팩토리라는 공간에서 초대전 했을 때,
지금 여기가 지금 네, 그 클럽인가요? <laughs>
어, 클럽일 수도 있고, 저는 어디서나 춤을 원래 잘 춰요.
아. 우와, 진짜요?
<laughs> 네, 춤 잘 춥니다.
오, 선생님 너무 멋있으시다.
아, 그러니까 작년 연말 원래 개인전, 어, 지금 우리 요갤러리 개인전을 위해서, 어, 작업했던 이제 작품이었는데요. 그래갖고 이게 뭐냐면 연말이어서 제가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음. 어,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연말 한 해를 이천십구 년 열심히 살아온, 어, 아름다운 모든 여, 여성들, 남성들.
음. 음. 자신에게.
여기 보면은 이 이미지에 이제 여성만 있는 게 아니고 남성들도 있는 거예요.
음.
그래갖고 우리 열심히 진짜 살아온 우리를 위해서 연말에 한번 신나게 한번 댄스 댄스?
살아왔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런 작품입니다.
예, 저도 춤추는 거 무지 좋아하고 춤이라는 거는 정말 인간이 어떤 감정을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가장 표출할 수 있는 행복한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언제 선생님하고 아모르 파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모르 파티를 한번. 네네.
<laughs> 선생님, 그 다음에 이 작품 한번 살짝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이거는 사실은 이제 뭐야, 제가 외국에서는, 아니야, 요즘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이렇게 깜짝 파티 같은 거 많이 해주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런데 사실은 저, 제 작품에 있는 원더우먼이 자신의 어떤 꿈과 욕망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고 이 삶을 열심히 어, 살아나가는 그런 여성들이거든요.
너무 공감돼요.
<laughs> 그래서 네네 네.
애 키우고, 어? 그 찻잔 들고 있는 주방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자기 커리어도 쌓아야 되고 자기 꿈을 향해서 다가가야 되고 이거는
네. 네, 네. 어, 네. 이제 재테크하기 위해서 정보를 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각각의 풍선에 어, 어, 뭐야, 주부로서 맡은, 엄마로서 맡은 역할을 하는 모습, 다, 사, 사실은 이제 사진이 어, 원더우먼 뒷모습에 가려서 안 보이는 건데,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삶을 살아낸 그런 여성들을 뭐 가족들이나 사회가 인정해주기도 하지만, 어, 인정 못 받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지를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음, 이 아모르 파티 중에 어느 날 꿈속에서라는 거예요.
네.
꿈속에서라도 내 자신을 위한 그런 너 참 열심히 잘 살아냈다 하는 어, 그런 깜짝 파티를 만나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거. 네.
모두 최선을 다한 여성들에게 자축해주는 그런 메시지면서 보는 분들에게도 격려, 그리고 작가님 스스로에게도 격려를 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격려. 네, 저에게도. 네. 네네. 그래서 어, 여성분들이요, 이, 이번 전시회에 오셔서 이 작품 보고도 굉장히 많이 감동받으셨다고 많이 얘기해 주셔서 기뻐요.
저는 이쪽에는 감정이 확 이입이 되는데 제가 재테크를 못해가지고 이쪽은 <laughs> 와닿지가 않았는데 아, 너무 많은 역할을 요구하더라고요, 사회가.
음. <laughs> 네. 네, 맞아요.
근데 어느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 또 낙오되고 힘들어지는 상황이 돼서, 그래서 작가님의 여성으로서의 삶과 또 작가로서의 삶, 엄마로서의 삶, 또 아이들 가르치시니까 아이들 만나는 모든 삶을 응원하고 이렇게 작가님 만나서 앞으로 같이 작가의 발전과 앞으로의 인생을 같이 친구가 되고 응원하는 팬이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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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laughs>
인생 전체에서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네, 행복합니다. 앞으로 예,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최경희 작가 화이팅!
네.
모든 여성들 원더우먼, 당신은 원더입니다.
<laughs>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